그림같이 한 평면 위에 길이가 2인 두 개 정삼각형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요. DM 내적, DM 내적 BC 요거, 그쵸? 근데 지금 내적이 굉장히 띠껍죠, 그쵸? 너무 띠꺼워. 그래서 이거 어떻게 바꾸냐면 DM을 일로 옮겨요. 이대로 그대로 이렇게. 그럼 얘랑 얘랑 내적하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뭐야, 이거의 크기가 뭐야? 2고 여긴 지금 1일 거고 여기 루트 3이죠, 그쵸? 그러면 크기 DM 크기가 루트 3, BC 크기가 2. 이루는 각은 얘랑 얘랑 이루는 각이니까 여기에요. 여긴 몇 도예요? 여기가 30도죠, 그쵸? 정삼각형 지금 반 쪼갰으니까 30도. 여긴 150도죠, 그쵸? 코사인 150도. 알아서 하세요, 이거. 그 다음에 더하기 ACMC, ACMC. 자, 그러면은 AC가, 아이고, AC가 이거죠. 그 다음에 MC는 또 이거죠, 그쵸? 개띠껍네. 띠껍죠. 이루는 각도 찾기 힘들고 여기 지금 길이 찾기도 굉장히 짜증날 것 같아요, 그쵸? 근데 물론 이 길이 찾는 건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거의 두 배죠. 이거의 두 배인데 지금 여기 2등분 할 테니까 여기 직각이고 여기가 2고 그 다음에 여기 1이고 루트 3 이렇게 찾고 그 두 배 2루트 3이에요. 그쵸? 근데 이루는 각이 개띠꺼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내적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찾으면 좋냐면요. 시점을 바꿔 찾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시점을 바꿔 찾으면 좋은데 시점을 다 뭘로 바꿔버릴까? 시점을 지금 AC 이렇게 있어요. 얘도 A로 바꿔버릴까? AC-AM 이렇게? 그럼 되게 쉽겠죠? 그럼 AC 벡터의 제곱 마이너스 AC 벡터 내적 AM 이렇게 되죠. 그쵸? 얘는 아까 내가 다 찾아준 거예요. 사실 이 길이 찾아줬으니까 이거 제곱하면 되죠. 그쵸? AC 내적 AM은 뭐야? 얘랑 얘랑 이루는 각이 이루는 거, 아 뭐야, 내적하면 되는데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알고 이루는 각 여기 몇 도예요? 30도겠죠. 그쵸? 이등변 지금 반으로 나눴으니까 여기까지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